꺾임도 휘어짐도 없이 천년을 이어온 이름. 오랜 역사가 큰 못을 이루고 맑은 별을 가득 품고 있는 풍요의 땅. 나무로 내달리던 백두대간이 온화한 표정으로 숨을 고르고 산과 물과 길을 모여들게 하는 남도교통의 길목. 예로부터 담양은 여유와 서정이 생동하는 남도 문화의 본향이자 서남권 농업과 경제의 중심지로서 그 역할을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천년의 시간을 넘어 새로운 변화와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쁘게 살아가는 요즘 현대인들이 느끼는 안타까움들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특히 인구 감소에 따른 지방 소멸에 큰 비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 문제에 대한 해법은 있는 것인지 그에 대응하는 해법 찾기에 나선 담양군을 다녀왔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올 한 해 정말로 힘들었던 긴 장마 그리고 긴 폭염 속에서도 이렇게 건강하신 모습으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청년이 있어야 우리 담양의 미래가 있습니다. 제가 군수를 하기 전에 조그마한 연구소를 하나 운영하면서 담양 지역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예, 담양 지역 젊은이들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담양의 양질의 일자리만 있으면 고향을 떠나지 않고 부모님 모시고 담양에 살겠다는 그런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군수가 되자마자, 예, 취임하자마자 담양의 양질의 일자리 마련을 위해서 제이 산업단지 그리고 음식 특화 농공단지를 만들기 위해서 현재 용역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용역이 마무리가 되면 그린벨트 해제라든가 이런 행정 절차들을 빠른 시일 내에 진행을 해서 좋은 기업들을 유치하고자 합니다.
지방이라는 것은 중앙과 지방 이렇게 나누죠, 보통. 그러죠? 근데 중앙과 지방 하면 서울시도 지방이 돼버려요. 그러잖아요. 말하자면 중앙정부가 있고 지방정부가 있는데 서울특별시청도 지방정부잖아요. 그러니까 서울도 지방이 되는, 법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말하는 지방소멸의 지방은 서울이 아닌 곳을 지방이라고 합니다.
이십일 세기 담양포럼이 십오일 오후 담양문화회관에서 군민을 위한 열린 강좌를 열었습니다. 이번 강좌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고향사랑기부법을 최초로 발의한 이개호 국회의원을 초청해 정부 시책을 접목한 지역정책에 대한 강연으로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인구 감소에 따른 지방소멸 위기에 대응하고자 준비됐습니다. 강사로 나선 이개호 국회의원은 지방소멸 극복을 위한 과제라는 주제로 특별 강연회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강연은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직면한 공직자들이 인구 감소와 지방소멸 문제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그에 대응하는 역량을 키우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 의원은 지방소멸을 위한 극복을 위한 과제를 주제로 지방소멸에 대한 정의와 이해, 인구 감소를 보는 관점, 지방소멸 방지 지역 정책 사례, 우리 고장을 지키는 정책 대안 순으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이 의원은 인구 감소와 그로 인해 고령자 증가 및 지방재정 부담 증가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상권과 지역 공동체의 붕괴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일본의 지자체가 빈집을 매입해 민박용 등으로 활용하는 빈집은행의 예를 들면서 체류인구와 관계인구의 확대가 지역 활성화에 중요한 열쇠임을 제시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이병료 담양군수는 환영사를 통해 고향사랑 기부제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 조례 제정 및 고향사랑에 대한 건전한 기부문화 조성에 힘쓰고 있다라며 청년이 돌아오는 담양건설을 위해 제이 일반 산업단지 조성과 청년 농업인 육성에 필요한 투자 유치도 아끼지 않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